새벽 6시. 요즘 제가 눈을 뜨는 시간입니다. 예전엔 이 시간에 깨본 적이 없었어요. 나이가 들어서 잠이 없어진 건지 아니면 저도 모르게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는 건지. 똑똑. 문 앞에서 익숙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어김없이 오늘도 왔네요. 그 택배가. 허리를 일으켜 문을 여니 현관 앞에 또 놓여 있었습니다. 정갈하게 포장된 스티로폼 상자. 얼음팩이 든든하게 들어있고 그 안엔 오늘도 반찬이 가득했어요. 된장찌개, 깍두기, 멸치볶음, 그리고 시금치 나물까지. 혼자 사는 늙은이에게 딱 맞는 양으로요. 상자를 들고 들어와 부엌 테이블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일 먼저 하는 일. 바로 그 편지를 찾는 거예요. 엄마, 건강하세요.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짧은 글씨. 하지만 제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단 한 줄. 보낸 사람은 언제나처럼 비어 있었습니다. 수취인만 제 이름이 적혀 있을 뿐이에요. 처음엔 당연히 큰딸인 줄 알았죠. 아니면 아들이거나. 그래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래, 그래도 자식이 자식이구나. 연락은 안 해도 밥은 챙기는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한 달, 두 달, 석 달. 1년이 넘어가니까 이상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한다면 왜 전화 한 통은 안 하는 걸까? 가슴 한편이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제 결국 참지 못하고 막내딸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10년 만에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지야, 너 혹시 엄마한테 반찬 보내니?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짧은 침묵. 그리고 차갑게 돌아온 대답. 저 아니에요. 그리고 바쁘니까 끊을게요. 뚝. 전화는 그렇게 끊겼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10년 만에 건넨 말이 고작 저것뿐이라니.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둘째 아들한테도 문자를 보냈습니다. 준호야, 엄마야. 혹시 요즘 반찬 보내주는 거 내가 보내는 거니?
답장은 1시간 뒤에 왔어요. 아닙니다. 그리고 번호 지워주세요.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큰딸은 확인할 것도 없었어요. 셋 중에 제일 독했으니까. 전화번호도 진작 바뀌었을 거고요. 그럼 대체 누구란 말입니까? 이 반찬을 매일 새벽같이 누가 보내는 걸까요? 저를 엄마라고 부르는 이 사람은 누구란 말입니까? 밤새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천장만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대체 누가 저를 엄마라고 부르는 걸까요? 친척? 아니에요. 제 형제자매들은 이미 다 세상을 떠났고 조카들과도 연락한 지 오래됐으니까요. 이웃? 그것도 아니에요. 이 빌라에 이사 온 지 3년밖에 안 됐는데 누가 저를 그렇게까지 챙겨주겠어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마치 실타래가 엉킨 것처럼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알아내야 해. 이 사람이 누군지. 경비실로 내려갔어요. 무릎이 아파서 계단을 내려가는 게 쉽지 않았지만 이건 꼭 알아야 했어요. 경비 아저씨, 혹시 새벽에 우리 집으로 오는 택배 기사 아세요? 경비원 김 씨는 고개를 가우뚱했습니다. 아, 그 젊은 친구요? 매일 새벽같이 오던데요. 한 1, 2년 넘은 것 같은데. CCTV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따라오세요. 경비실 안 작은 모니터 앞에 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경비원이 며칠 전 새벽 영상을 틀어줬습니다. 화면 속에 한 청년이 나타났어요. 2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단정한 인상의 남자였습니다. 손에는 커다란 보냉백을 들고 있었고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택배 회사 옷을 입은 것도 아니고 그냥 평범한 청바지에 후드티를 입고 있었어요. 저 사람 택배 기사 맞아요? 글쎄요. 택배차도 없고 그냥 개인 승용차 타고 오던데요. 이상하죠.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경비원이 다른 날 영상도 보여줬어요. 일주일 전, 보름 전, 한 달 전. 모두 똑같았습니다. 같은 청년이 새벽 6시 정각에 손수 만든 듯한 반찬을 들고 와서 제 집 앞에 놓고 가는 거예요. 확대 좀 해주실 수 있어요?
화면을 크게 당기니 청년의 얼굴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이 얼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가물가물 떠올랐습니다. 언제였더라? 어디서 봤더라? 10년 전. 아니, 그보다 더 오래전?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번쩍였어요. 아, 그때 그 청년. 비 오던 날 버스 정류장에서. 아니, 공원 벤치에서. 기억이 흐릿하게 하지만 분명하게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어요. 10년이란 세월은 사람을 많이 바꾸니까요. 경비 아저씨, 이 청년. 다음에 오면 좀 붙잡아 주실 수 있어요? 그러죠. 궁금하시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무거웠지만 동시에 가슴은 두근거렸습니다. 대체 저 청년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왜 저를 엄마라고 부르는 걸까요? 사흘을 기다렸습니다. 매일 새벽 5시 50분이면 잠옷 차림으로 현관 앞에 서 있었어요. 문 열릴 준비를 하고요. 그리고 오늘 똑똑 드디어 그 소리가 들렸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재빨리 문을 열었어요. 청년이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따뜻한 보냉백이 들려 있었고요. 잠깐만요. 제가 외쳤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당신, 누구예요? 왜 저한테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청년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당황한 표정이 역력했어요. 저는 그냥 1년 넘게 매일 새벽같이 반찬을 만들어서 가져다 주는 게 그냥이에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제 자식들도 안 해주는 걸 왜 낯선 사람인 당신이 해주는 거예요? 대체 이유가 뭐예요? 청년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 눈물이 가득했어요. 할머니, 저 기억 안 나세요? 뭐, 10년 전 겨울이었어요. 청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한강 다리 밑 벤치에서 할머니가 저한테 도시락 하나 주셨잖아요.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10년 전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1년쯤 지났을 때였어요. 자식들이 재산 문제로 싸우는 걸 보다 못해 집을 나왔던 때. 그때 저는 공원 벤치에 멍하니 앉아 있었죠. 그런데 옆 벤치에 한 청년이 앉아 있었어요. 추운 겨울인데 얇은 옷만 입고 멍한 표정으로요. 뭔가 제 모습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먹으려고 싸온 김밥을 건넸던 거예요. 춥죠? 이거라도 드세요. 할머니, 기억나세요? 청년이 울먹였습니다. 저 그날 죽으려고 했어요. 한강에 뛰어들려고요. 그런데 할머니가 김밥을 주시면서 그러셨잖아요. 힘들어도 밥은 먹어야 한다고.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제 눈물인지 청년의 눈물인지 구분이 안 됐습니다. 그 김밥 먹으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아, 나 아직 살아있구나. 누군가 나한테 밥을 줬구나. 그래서 살았어요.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 뒤로 할머니 찾으려고 몇 년을 찾아다녔어요. 그러다 작년에 우연히 마트에서 할머니를 봤어요. 혼자 라면을 사시는 걸 보고 청년이 흐느꼈습니다. 그때부터 매일 반찬을 만들어 드리기 시작했어요. 할머니가 저한테 해주신 것처럼 저도 할머니 밥 챙겨드리고 싶었어요. 주저앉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세상에 있다니. 그날 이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청년의 이름은 강민준. 그는 매일 새벽이 아니라 저녁에도 찾아왔어요. 함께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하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10년 만에, 아니, 어쩌면 평생 처음으로 이렇게 따뜻한 시간을 보냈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게 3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초인종이 울렸어요. 누구세요?
엄마, 나야, 민지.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막내딸. 10년 만에 찾아온 막내딸이었어요. 문을 열자 민지뿐만 아니라 둘째 아들 준호, 큰딸 수진까지 모두 와 있었습니다. 엄마. 민지가 울먹였어요. 미안해. 우리가 잘못했어. 이제 우리가 모실게. 수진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 집 알아봤어. 우리 집 근처 좋은 아파트. 거기서 편하게 지내. 준호도 말했어요. 엄마, 용돈도 매달 드릴게. 이제 외롭지 않게 해줄게. 10년 전에 듣고 싶었던 말들이었습니다. 10년 전에는 목이 터져라 외쳤던 말들이에요. 제발, 엄마 혼자 두지 마. 엄마도 외로워. 그때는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죠. 그런데 지금 10년이 지나서야 찾아와서 하는 말이 이거예요? 가슴에서 무언가가 끓어올랐습니다. 이제 와서. 제 목소리가 차갑게 나왔어요. 10년 동안 어디 있었어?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궁금했어. 엄마. 엄마가 밥은 먹고 사는지, 아픈 곳은 없는지, 외롭진 않은지 궁금하지도 않았으면서. 민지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우리가 잘못했어. 그때 재산 때문에 싸운 거. 정말 죄송해. 재산. 저는 쓴웃음을 지었어요. 재산이 뭐가 그리 중요했어. 엄마보다. 엄마 한 사람이 너희 아버지 남긴 그 돈보다 못했어. 침묵이 흘렀습니다. 수진이 입을 열었어요. 그래도 엄마, 우린 엄마 자식이잖아. 피를 나눈. 피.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피를 나눴다고 다 가족이니 25년을 내 품에서 키웠는데 10년 동안 생사조차 확인 안 한 사람들이 무슨 자식이야? 그때 민준이가 부엌에서 나왔어요. 할머니, 물 갖다. 아. 민준이와 제 자식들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쟤는 누구예요? 수진이 날카롭게 물었어요. 남인데 집에 왜 있어요? 저는 민준이를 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이 아이는 내 아들이야. 뭐?
세 자식이 동시에 소리쳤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우리 아빠 돌아가신 지가 언젠데. 그래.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피를 나눈 아들은 아니지. 하지만 이 아이는 너희보다 훨씬 더 나를 아들처럼 생각해줬어. 매일 밥을 챙겨주고 외롭지 않게 해줬지. 민준이가 당황해서 저를 봤어요. 하지만 저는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너희는 이제 돌아가. 10년 전에 엄마를 버렸을 때 우리는 이미 남이 됐어. 자식들을 돌려보낸 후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할머니, 괜찮으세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괜찮지 않았지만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 심했나? 그래도 내가 낳은 자식인데. 하지만 동시에 화가 났어요. 10년이에요. 10년. 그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안부조차 묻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무슨 자식이람? 다음 날 아침, 민준이가 평소보다 좋은 옷을 입고 나타났어요. 할머니, 오늘 할머니께 보여드릴 게 있어요. 뭔데? 따라오시면 알아요. 제 차로 모셔다 드릴게요. 궁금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를 믿었어요. 차를 타고 1시간쯤 달렸을까요? 도착한 곳은 강남의 어마어마한 빌딩 앞이었습니다. 여기가 어디니? 제가 다니는 회사예요. 민준이가 씁쓸하게 웃었어요. 정확히는 제 회사요. 뭐. 빌딩 로비로 들어서자 직원들이 모두 고개를 숙였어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민준아, 대체 이게 무슨... 민준이가 저를 회장실로 안내했어요. 넓고 화려한 사무실. 벽에는 대한건설 회장 강민준이라는 명패가 걸려 있었습니다. 할머니. 민준이가 천천히 말했어요. 저 숨긴 게 있어요. 사실 저희 아버지가 이 회사 창립자셨어요. 지금은 제가 물려받았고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럼 너는?
네. 소위 말하는 재벌 2세였죠. 민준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었어요. 아버지한테 인정받기 위해 평생을 살아야 한다는 게, 제 의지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게. 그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26살 때 가출했어요. 그냥 다 내려놓고 싶었어요. 이렇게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었죠. 그래서 그날 한강에, 네. 민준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뛰어내리려고 했어요. 근데 할머니가 나타나셨죠. 김밥 하나 건네시면서 힘들어도 밥은 먹어야 한다고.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아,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낯선 사람인데도. 그때 깨달았어요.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진심으로 누군가를 대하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민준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뒤로 집에 돌아가서 회사 일도 열심히 했어요. 하지만 절대 잊지 않았어요. 할머니의 따뜻함을. 그래서 몇 년을 찾아다녔고 드디어 찾았을 때 너무 기뻤어요. 민준아, 할머니, 제가 이렇게 성공한 건 다 할머니 덕분이에요. 할머니 아니었으면 저는 이 세상에 없었을 거예요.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이 아이가 이렇게까지 저를 생각해 줬다니. 그래서 말인데요, 할머니. 민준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제가 진짜 할머니 아들이 되면 안 될까요? 진짜 아들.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민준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법적으로요. 양자로. 호적에 올리고 싶어요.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너 같은 좋은 아이가 왜 나 같은 늙은이의 아들이 되려고 해? 너한테 친부모님도 계실 텐데. 민준이가 쓴웃음을 지었어요. 친부모님, 5년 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것도 제가 가출해서 방황할 때. 그때 너무 후회했어요. 왜 진심을 나누지 못했을까 하고요. 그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근데 할머니는 달라요.
아무 이유 없이, 아무 대가 없이 저한테 따뜻함을 주셨잖아요. 그게 진짜 가족 아닐까요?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민준아. 할머니, 저도 외로웠어요. 부모님 돌아가시고 혼자였거든요. 돈은 많지만 집에 가면 아무도 없어요. 잘 다녀왔어 라고 말해줄 사람도, 밥 먹었어 라고 물어봐 줄 사람도 없었어요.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근데 할머니한테 반찬 만들어드리면서 행복했어요. 누군가를 챙긴다는 게 이렇게 따뜻한 일인지 처음 알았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민준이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래. 그러자. 우리 진짜 가족 되자. 민준이도 저를 안았어요. 얼마나 그렇게 울었을까요? 돌아보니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민준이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어요. 이제 할머니 혼자 안 사셔도 돼요. 저희 집으로 모시고 싶어요. 크고 따뜻한 집이에요. 할머니 방도 따로 만들어 드릴게요. 너희 집. 네. 근데 할머니가 요리 좋아하시면 부엌은 할머니 차지예요. 저한테 요리 가르쳐 주세요. 저는 웃음이 났어요. 그래, 그러자. 엄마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엄마. 민준이가 그 단어를 천천히 곱씹었어요. 엄마. 좋은 말이네요. 불러도 돼요? 그럼. 이제 넌 내 아들이잖아. 그날 이후로 3개월이 지났습니다. 민준이네. 아니, 우리 집으로 이사했어요. 매일 아침 민준이가 출근하기 전에 아침을 차려주고 저녁에 돌아오면 함께 밥을 먹어요. 주말에는 같이 시장도 가고 산책도 해요. 어제는 민준이가 말했어요. 엄마, 제 결혼식 때 주례 서주실 거죠? 결혼, 내가. 네. 좋은 사람 만났어요. 다음 주에 엄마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 엄마 마음에 들어야 결혼할 거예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게 가족이구나. 혈연으로 이어지지 않아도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게 진짜 가족이구나. 그날 큰딸 수진이한테 전화가 왔어요.
엄마, 다시 한 번만 생각해봐요. 우리가 잘못했어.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수진아, 엄마는 이제 괜찮아. 나한테 진짜 아들이 생겼거든. 너희도 행복하게 살아. 그걸로 됐어. 전화를 끊었어요. 마음이 아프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창밖을 바라보니 민준이가 마당에서 꽃을 심고 있었어요. 엄마, 이 꽃 예쁘죠? 엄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샀어요. 저는 웃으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래. 혈연보다 진한 건 마음이에요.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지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엄마입니다. 가족은 혈연이 아닙니다. 매일의 관심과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한 끼의 따뜻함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당신 곁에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사연에 공감되신다면 주변 지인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또 찾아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사연정이었습니다.